이리 와. 음, 왔어. 이리 와, 복순아. 복순아. 이리 와. 복돌아, 어디서 이렇게 찌찌를 붙여왔죠? 응? 복돌이. 아, 너는 왜 이렇게 코 박고 있냐, 거기서 계속. 엄마 이리 와. 꼬리 좀 봐. 엄마 빨리 이리 와. 엄마 가자, 이제. 엄마나. 엄마 가자. 빨리 와. 아이고. 엄마 좀 움직여라. 응? 어디에 꽂혀가지고 또. 그만하고 빨리 와. 이리 와. 옳지. 얼른 와. 이리 와. 옳지. 빨리 와. 옳지, 옳지. 옳지. 빨리 와. 이리 와. 어디가? 이리 오라니까. 복마, 빨리 와. 복마이는 절대 많이 안 움직여. 응.